오, 된다, 돼. 보이시나요? 충전 중. 안녕하세요, 엉커예요. 이번 시간에는 배터리 만들기 이 탄 일팔육오공 파워 뱅크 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보이시죠? 일팔육오공. 지름이 십팔 센티미터, 길이가 육십오 센티미터여서 일팔육오공 배터리라고 하는 건데, 일반적인 건전지랑 비슷하죠? 근데 이거는 충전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거 하나 정도면 지금 용량이, 용량이 이천육백 밀리암페어, 그러니까는 핸드폰 하나 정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 된답니다. 음. 이거를 네 개 연결하면 핸드폰 네 개 정도 충전할 수 있겠죠? 그게 바로 배터리 팩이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는 보조 배터리. 크기가 이거랑 비슷한 보조 배터리나, 어, 노트북 배터리는 대부분 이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쓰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테슬라 아시나요? 전기차? 그 전기차 밑바닥에도 지금은, 어, 이거보다 더 큰 이육육오공 인가를 쓰는데, 예전에는 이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써서 전기차의 모터를 돌렸답니다. 차 바닥에 이 일팔육오공 배터리가 무수히 많이 깔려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이용해서 휴대폰을 한번 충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면, 어, 이거는 제가 직접 쓰리디 프린터로 뽑은 배터리 팩 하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남은 공간들은 스펀지를 이용해서 배터리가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해줄 거고요. 보시면은 좀 지저분하네. 빨리 뽑으려고 층 높이를 삼십으로 했더니 되게 지저분하게 나왔죠. 어쨌든 보시면은 구멍이 세 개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어, 첫 번째 가장 큰 구멍에는 바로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들어갈 곳이에요. 어, 핸드폰 충전기를 여기에 꽂아가지고 핸드폰을 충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일 아래에 있는 구멍은 티피 사공오육이라는, 어, 충전 잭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일팔육오공 배터리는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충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마이크로 핀 핸드폰 충전기로 이것도 똑같이 핸드폰처럼 충전을 한답니다. 배터리 보호 기능까지 되는, 음, 마이크로 핀 회로가 이쪽 안으로 들어갈 거고, 가운데 구멍은 바로 이 스위치. 건전지와 유에스비 step-up 회로를 연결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여기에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배터리가 아깝기 때문에 이 스위치, 이 핀 누름 스위치죠. 음, 스위치를 이용해 가지고 충전을 하지 않을 때는 끄고, 우리가 충전을 하고자 할 때는 눌러서, 어, 회로에 전기가 들어올 수 있게, 어, 스위치를 한번 달아볼 거예요.
잘 맞나 볼까요? 잘 맞네요. 그리고 이거는 어, 절연 테이프예요. 어, 이 일팔육오공 배터리는 이 부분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전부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합선이 쉽기 때문에 피복으로 이렇게 덮여있다, 커버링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 절연 테이프를 이용해서 일명 쇼트라고 하는데 어쨌든 합선이 되지 않게 이 절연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회로 구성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팔육오공 배터리를 충전할 어, 마이크로핀 충전 회로인데, 여기 보시면 B 플러스 B 마이너스, 여기 B 플러스, 여기 B 마이너스, 여기에 일팔육오공 배터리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납땜으로 연결을 해줄 거고요. 마이크로핀 스위치 아웃 플러스, 아웃 마이너스 보이시나요? 바로 이 아웃 플러스와 아웃 마이너스를 이 유에스비 step-up 회로에 연결해 줄 거예요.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연결을 해줘 볼 거예요. 그리고 사이에 스위치를 직렬로 연결해서 전원을 켰다 껐다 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Go go go!
오늘 이 시간에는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이용해서 보조 배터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엘이디도 한번 넣어 볼까요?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